장전 끝.
Need power. 어? 뒤에서 가져와야겠다.
없어 없어 없어.
자, 제가 가져올게요.
오케이, 야, 침몰시켰어. 개재밌네.
이제 채워놓고 가져왔어요, 가져왔어.
됐다 됐다 됐다.
불 붙이고.
Check the captain's cabin. That's where that last hole tends to hide.
<clears throat> 생각보다 핑이 별로 막 터지지도 않네. 괜찮네.
네.
좋았어. 장전 됐나?
네, 다 돼 있어요. 다 돼 있어요.
됐군. 이거 말고 한쪽엔 이거 이거 동그란 거 많은 거.
Straight ahead. Uh,
어, 다른 것도 있구나.
right.
어, 왼쪽에, 왼쪽에 왔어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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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제 앞쪽으로.
잠깐만, 이게 더 중요해.
어, 옆에 해적선인데? 앞에 있나?
네, 사, 산탄은 사람 처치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에, 하나에다가는 산탄 처치하고 산탄 장착하고.
어, 앞에 있네요, 앞에.
앞에?
큰 거 있는데요, 큰 거? 큰 전함.
오케이, 발견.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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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어, 오른쪽으로, 오른쪽 포 쏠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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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좀 더 가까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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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장 맞춘다. 선장. 예! 야, 죽였다. 선장인가?
오, 어,
어휴, 사라졌어.
어, 사람 하나 죽였다.
Supplies ammo.
오!
아, 아파.
오, 아파, 아파, 아파.
야, 쟤네 불나, 불나, 불나.
아파, 아파. 아, 출혈.
자, 빨리 장전.
장전 끝, 장전 끝.
Need power.
우리 캡틴 뒤졌다는 것 같은데?
캡틴이요?
야, 넘어가, 넘어가. 다 죽여.
나 배를, 아, 여기, 여기가 아닌데?
I'm getting another grapple out now.
오케이, 죽였다. Nice. 피스톨로 죽였어.
간다. 야, 덤벼라.
오케이, 또 죽였다.
Need help?
Nice.
아, 출혈.
Get another grapple ready, somebody.
일로와, 일로와.
Wait, how did they do that?
개새. 아, 왜 죽어 내가.
아, 칠십 초 기다려야 돼.
뒤치기 당했어요, 뒤치기. 어, 저희 세 명밖에 안 남았는데?
어, 왜?
다, 다 죽은 것 같은데요, 지금?
아니야, 아니야. 우리 해적 잘해. 아,
어?
아, 우리가 이겼네.
어, 아, 침몰시켰다.
야, 내가 그 펌프질 하던 애 죽였어.
오, 어, 옆에 하나 더 와요.
또 와? 아직 우린 준비가 안 됐는데? 쟤 해적이잖아.
어, 이거 충전해야 되는데?
상자, 상자, 상자.
상자 갖고 와야 되는데.
탄약, 탄약.
쟤 해적, 아, 쟤 해적 아니구나. 탄약을 갖고 와라.
가지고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그렇지. <laughs> 좋아. 여기다가는 이거. 아, 이, 아, 이거 넣었어야 되는데. 아.
Um, need more people down below to load these guns, please.
어, 전방, 전방, 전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돈다, 돈다, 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어?
아, 어, 야, 쟤 선장 뒤졌다.
뭐야?
아닌가?
어, 제, 제가 죽인 것 같은데? 뭐라고,
아!
뭐, 갑자기 뭐 떴는데? 선장 죽였다고?
뭐야, 여기 왜
뭐지? 어, 저희 앞에 망가졌어요.
알아, 알아.
수리하러 가야겠다.
그거 수리하는데 좀 걸려. 네 번인가 세 번인가 수리해야 돼.
어, 세 번. 어, 됐다.
물 들어온다, 물 들어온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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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물, 물 들어온다, 물 들어온다.
야, 우리 캡틴 뒤졌다.
어, 아,
야, 우리 구멍 세 개다. 구멍 세 개야.
지하, 지하, 지하.
예.
지하에 다 부서졌어.
지하, 지하, 지하 지원, 지하 지원.
오, 물 빼야 되는데?
어, 빼고 있어, 빼고 있어.
펌프.
와, 큰 배라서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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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확실히 침몰 잘 안 되는구나.
빠졌다. 물 다 빠졌어요, 다 빠졌어요.
어, 양옆, 양옆에서 공격하는데?
아, 진짜?
예.
자,
어, 어, 캡틴 잡았다.
진짜? 나도 잡고 싶다.
왼쪽에
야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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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돌한다 충돌한다.
앞에, 앞에. 오! 누가 뛰어내렸는데, 방금?
Get some more supplies coming down below, please.
어, 하나 잡았다.
Excellent, thank you.
Do we have left side? We have left side loaded. Get some shots on this one in front of us.
어, 이거 고쳐야겠다.
응? 포서라고?
We're about to be hit from the rear.
어, 이 틈에 좀 재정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Prepare right side. Prepare right side.
좋았어.
어, 뒤에서도 오고 있는데.
Fire right side, fire right side.
어, 뭐야?
어, 오, 이겼다.
예.
예.
Good up.
야, 우리 우리 선장 저기 올라갔어.
오. <laughs>
오호.
뭐, 갓게임인데. 오.
그래, 내 해적?
어, 해적 가시죠.
해적 못 간다. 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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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어,
해적의 맨 아래, 맨 아래 배.
맨 아래배요?
어, 나 이번에는 내 꿈을 이루겠어. 선거에 나가겠어.
이거 투- 투표 어떻게 한대요?
몰라?
아, 되나? 어, 됐다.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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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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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내가 내가 내가
<laughs>
아, 아, 아래가 이십일 퍼센트인데요?
될 가능성이 높아졌어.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그거야. 그 딴 거고, 그 보트 보면은 내가 두 표 먹었잖아. 쟤 한 표도 없고.
네.
내가 뱀의 머리가 되겠다. 어, 야 잠깐만, 쟤 한 표 얻었어.
갑자기 한 표 얻었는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안 좋아. 그렇지.
오, 나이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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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나이스.
이게 이건 뭐야?
어, 이거 한강 오리배? 이거 돛을 어떻게 피더라?
내가 필 수 있어. 촤.
아, 그래요? 오.
나 개 잘한다 이제.
<laughs>
장전, 장전, 장전.
장전 다 돼 있지 않아요, 지금?
하고, 하고 있어요. 하고. 하나는 다 해야 돼.
야, 내 앞에, 내 앞에 사람들 쫙 보여.
아,
어, 뭐, 명령 잘 들어야 돼.
이, 어,
오케이.
벌써부터 싸우고 있나?
됐다, 장전 끝, 끝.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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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렵지 않네, 어렵지 않네. 어렵지 않아요.
아, 이거 작은 배라서 포 여섯 개밖에 없구나.
네, 그 저 안에도 두 개 있어요.
아, 아, 안에 여덟 개. 아, 총 합쳐서.
나 이제 모든 걸 깨, 깨우쳤어.
오.
자, 화면에 보이지? 자, 왼쪽, 왼쪽, 왼쪽. 장전하고. 자, 우리가 해적인가?
네, 해적이에요, 해적.
나쁜 새끼네, 그럼.
우와! 어? 뭔가 안 좋은 소리가. 캡틴?
캡틴은 죽지 않아.
캡틴?
캡틴은
<laughs>
캡틴?
죽지 않아.
공석인데, 공석. <laughs>
어, 배가 이상한 데로 가고 있어요.
알고 있어.
공석인데? 저, 저희 후퇴하고 있는데.
알고 있지.
점점 멀어지고 있어.
그럼, 그럼.
캡틴 자리를 노리는 사람이 되게 많은데요.
아니야. 돌아왔다, 캡틴은. 캡틴은 돌아온다. 돌아왔다. 어허, 이거 한 번의 실책으로 이 사람들이 이게 지금 비키거라.
오, 어, 도시, 도시 막 찢어지는데요?
비키거라.
어, 도,
어허. 자리로 돌아가라. 어허.
도시 찢어. 어, 뭔 소리지, 이거? 어, 팀원들이 계속 배를 버리는데요.
왜, 왜?
<laughs> 자꾸, 자꾸 뛰어내리는데요?
뛰어내려요, 애들이.
왜, 왜?
자꾸 배를 버리는데, 애들이.
야, 야, 수리, 수리, 수리.
어, 온다.
자, 왼쪽에, 왼쪽에.
어디, 어디, 어디. 어, 온다, 온다, 온다.
어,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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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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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확인, 수리.
어!
야, 왼쪽에.
어!
전투, 전투, 전투.
야, 돛을. 야, 우리 돛이 작살났어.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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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돛, 돛, 돛.
어, 캡, 캡틴 노리러 와요.
어,
캡틴 노리러.
어, 야, 안돼, 안돼, 안돼. 캡틴 안돼.
한 명 올랐어. 한 명, 한 명, 한 명.
물 빼야 돼요. 물 빼야 돼요.
야, 야, 우리 돛 위로 누가 올라간다. 저거 누구냐?
수리하러 가는 건가?
야, 저거 적인 것 같은데?
어떻게 올라가?
저 새.
어떻게 올라가지 이거? 안 올라가지는데? 물 빼야 되는데? 어디서 빼지?
물 빼고 있어요. 빼고 있어요.
어,
야, 우리 돛 위에 누가 올라가봐. 저기, 저 망루에.
어떻게 올라간지 모르겠어요.
저 밖에서, 밖에서 올라가는 거야. 딱 점프해가지고. 어.
아, 됐다, 됐다, 됐다.
저 새.
어, 물, 물 계속 차는데. 수리 수리 해야 돼요. 수리.
수리. 오케이, 오케이.
죽였어요, 죽였어요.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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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구멍 막아, 구멍 막아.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선장놀이 할 때가 아니다.
오,
<laughs> 내가, 내가 지금
낙댐입니다.
수리 수리.
선장놀이, 선장놀이 할 때가 아니야. 아, 다시 선장놀이.
힐링, 힐링, 힐링. 더 수리해야 되는데?
도출, 어, 도출, 도출.
됐다 됐다. 또 또 고치러 또 고치러.
아이고.
오케이, 배가, 배가 속도를 찾아가고 있어. 좋아.
어, 더, 거, 거쳐졌구나.
자, 왼쪽에, 왼쪽에 장전, 왼쪽 장전.
상자 상자.
어, 상, 상자 갖고 와야 돼. 상자, 오, 부서졌어, 부서졌어.
상자 가지고 갈게. 가지고. 상자 상자 상자.
오, 붙으면 안 되는데? 붙으면 안 되는데?
나이스!
오,
야, 나 두 명 죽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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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밟아, 발소, 발포, 발포!
저희 앞에 부서졌어요. 아,
하나 잡았다. 하나 잡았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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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물 찬다. 물 찬다.
저, 저희 앞에 부서졌어요.
그거 고쳐.
수리해야 돼요.
자, 내가 이럴 때가 아니지. 나도 일한다. 솔선수범.
물 빼는 중. 물 빼는 중.
앞에, 앞에 수리 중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오른쪽에, 아니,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한 번 더 간다.
한 번만 더.
왼쪽 왼쪽 왼쪽.
수리 완료.
We, we, we need help at the galleon, enemy galleon, we need help.
We're on our way.
오, 우와, 뭐야.
와!
와.
이번 안 좋은데? 잘못 부딪혔다.
어, 와. 어, 이거 좀 안 좋은데요?
어, 많이 안 좋아.
못 차고.
야, 펌.
아, 이거 에임이 없네.
어, 하나, 하나 잡았어요. 하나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 잡아서는 안 돼. 셋, 셋은 잡아야 돼. 자, 펌프질하고.
어우, 그냥 저, 저 배로 돌고 갈게요, 그냥.
아니, 한 명 펌프질, 펌프질. 내가 할까?
어, 어떻게 못 올라타나?
어, 물에 빠져 있는데 어떻게 올라가지?
아.
어, 캡틴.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야, 한강배. 야, 한강배 침몰했어, 야.
안 돼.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이거?
한강배 침몰했답니다. 아.
어떻게 올라가지?
와, 이거 물속에 들어간 다음에 타는 법을 모르겠네. 어우,
야, 앞에 고쳐, 앞에.
어, 배로
앞에.
어, 버려졌어.
죽었다.
아, 죽었다.
오케이. 빨리 죽어서 내 배로 오도록.
어, 살아났어요.
앞을 고쳐, 앞에. 앞에, 맨 앞에. 그렇지, 뛰어가는구만.
어, 배로 못 올라가나? 아까 올라가던데. 어, 고쳤어요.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더 고칠 데 없나?
없어요, 없어요.
와, 개재밌다, 이 게임. 와.
오,
<laughs> 안 답답해. 아, 얼마나 잘하고 있는데. 이 정도 해줬으면은 개 잘한 거지. 자, 이번에는 왼쪽이다.
어, 하나 맞췄다. 돛, 돛, 돛.
왼쪽.
자, 저 앞에 또 왼쪽에 온다. 또 왼쪽에 와.
오오오.
자, 구멍 하나.
아!
안 돼.
아!
자, 장, 자, 수리하고.
와, 이거 참. 오,
어, 야, 조심해, 조심해.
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포장전하고 있는데 맞네.
각이 안 나와. 자, 왼쪽에, 왼쪽에.
오,
펌프 펌프 펌프.
펌프 펌프.
어, 죽겠다.
안돼. 왜 우린 발사, 왜 우린 포를 발사하지 못하는 거야.
술 마셔야 돼. 어,
그렇지.
포를
나이스.
너무 먼데? 물 빼, 물.
이거 고쳐 고쳐야 되는데 어디 부셔진 거.
오케이. 좀 거리를 두자 그러면.
어, 어, 어디, 어디.
잠깐 잠깐 배를 돌린다.
어, 안 돼.
아이고.
물 다 뺐다, 물 다 뺐다.
오케이. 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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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고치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고.
아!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씨, 왜 이렇게 조정이 안 돼?
와, 엄청 잘한다. 큰 배인가?
왼쪽 왼쪽 왼쪽. 발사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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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White Watcher coming to help.
어, 쫄 게 없어요.
안돼.
한 발 한 발 한 발. 맞췄어요, 맞췄어요. 펌프 펌프 펌프.
Uh, thanks, mate. Yeah, that would be nice.
와,
불탄다 쟤네.
와, 이거. 물 빼야 되는데, 지금? 어,
아, 오리배 터졌어.
Can knock some holes.
부서진 것 같은데? 아, 안 돼.
아, 배 부셔졌어. 아.
와, 이거 큰 배랑 싸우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아, 저거 배, 저게 큰 배 아니었어. 작은 배였어.
아, 그래요?
어.
와, 어렵다.
어, 두 명 잡았는데.
야, 이거 일곱 명 다 우리 한국 사람이면은 개재밌겠는데. 아, 좀 말이 좀 안 통해서 그렇지 이거.
어, 죽었어. 어, 부활. 딱.
자, 이번에야말로.
살아났다.
상자 갖고 가서 충전하고.
상자 상자 상자.
네, 갖고 가요, 지금. 충전해놓고.
<clears throat> 아, 청자랑 하고 싶은데 이게 서버를 제가 팔 수가 없어요. 공방, 공방만 가능해 아직.
폰은 다 장전돼 있어요.
야, 개재밌다 근데 이거.
와,
이런 게임을 만들 줄이야. 하. 나 진짜 이런 게임 바랬었는데 와, 만들어버렸네.
왼쪽?
정면 왼쪽에 뭐 많아요.
난전인데요?
그럼 자, 우리 오른쪽 노릴 거다.
오른쪽이요?
오, 빠르, 해적선인데?
음, 저거 말고, 저거 말고 이 앞에 있는 거. 자, 오른쪽, 오른쪽 장전. 발사!
발사 발사 발사.
어, 쐈다. 쏘고.
오케이, 선장 죽였다.
하나 잡았다 하나 잡았다.
야, 선장 죽였다. 자, 다 장전. 자, 오른쪽 장전. 자, 왼쪽 장전.
오, 선장, 선장 조심.
오케이, 왼쪽 장전, 왼쪽 장전. 왼쪽 장전.
왼쪽 장전 장전.
오, 펌프, 펌프. 오, 달려들어요, 달려들어요.
죽여, 그럼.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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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선장한테 가요, 선장.
이놈들!
지켜야 돼 지켜야 돼.
잭 스패로우를 얕보지마!
죽였다.
고쳐, 백오초, 백오초, 백오초.
다 잡았. 빼 빼 빼 빼 빼.
펌프, 펌프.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아, 참, 아이고, 아깝다. 아깝다. 한강 오리배.
함 더, 함 더 해적.
아, 아, 한강 오리배 가시죠.
한강 오리배고, 한강 오리배고. 여기 한국 사람 몰릴 거야, 이제. 한국어라서 안 올 거야, 외국인.
표.
투표 투표. 했어요 했어요.
네, 표.
여기로 아무도 안 오는 거 아니야? 야, 이 맵 개멋있다, 이번 맵. 와.
와, 완전 폭풍인데요?
<laughs> 야, 쟤 아메리칸이라고 지가 하고 싶다는데? <laughs> 말 같지도 않아, 말 같.
<laughs> 가자요.
우주 아이엠
<clears throat> 여기 한국 사람 또 있나요?
내가 캡틴이군.
예.
Hey, you guys in the little boats, try and stick with me. That way you're not getting murked by the galleon and just draining tickets.
뭐라는 거야?
Uh, we can do that, yeah.
야, 누가 라보, rubber duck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Cause I think I think that's what happened last time. They kept getting one of you, one or the other of you off by your lonesome, and then they could just completely destroy you because those things are death traps.
자, 갑니다.
장전, 장전.
전 치고 밀어놓고
내 입에 느낌을 알았어. 느낌적인 느낌을 알았어. 얘는 빠른, 빠른 이동이야. 그러면은 우린 큰 배 딱 주변을 돌면서 support 해주는 거지. 우리가 앞서, 어, 저, 우리 팀, 저 우리 팀이야.
장전 장전 완료예요?
자, 큰 배를 support, 예, support 해주는 거야.
뭐야?
야, 우리 팀이라고. 아니, 뭐.
왜? 얘 뭐, 뭐 하지 얘는? 얘 뭐 하는 거야?
좋아. 자, 오른쪽에 있는 거 잡으러 간다, 우리.
예.
Let fly! Port side, get ready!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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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Nice! 아, 좋아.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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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전
장전 끝, 장전 끝.
밀어놓고
Starboard side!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Starboard, get ready!
오른쪽.
Brace yourselves on starboard!
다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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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Prepare yourselves!
오케이, nice! 아, 좋아.
어 저희 수리 수리 수리.
야, 우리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이야. 여기 빠져나간다. 자, 오른쪽에, 일단 오른쪽에, 일단 오른쪽에 한 방.
상자, 야, 상자, 상자. 상자, 상자.
일단 여기 빠져나간다.
I'll blow you to pieces!
Nice. 야, 우리 명사수야. 갑자기 왜 이래. 자, 수리, 수리, 수리.
어.
자, 한번 수리하고. 저 이 대 일이야, 지금.
Hey, it's gonna ride.
정면, 정면 수리.